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비제이페이 배정현입니다. 오늘은 굉장히 중요한 동사죠. 있다 그리고 없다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문장부터 한번 보실 텐데요. 오늘의 대화는 同事, 동료라고 하죠. 동료 그리고 我, 나의 대화입니다. 동료의 질문 한번 볼까요? 동료는 어떤 것이 궁금했을까요? 자, 동료가 나에게 묻습니다. 你有女朋友吗?你有女朋友吗?你, 너는 有 오늘의 핵심 단어입니다. 있어요, 있어요, 있다라는 의미이고요. 너는 있니? 질문을 했지요. 무엇이 있냐고 물어봤죠? 女朋友, 여자친구 있니? 자, 발음하시기 어려우면 꼭 기억해 주세요. 여자친구는 화장 지우면 女신지 못 알아봐요. 그래서 女朋友라고 발음하시면 돼요. 女신지 女朋友,你有女朋友吗? 라고 물었고요. 답변을 해볼게요. 있을까요? 없을까요? 자, 있으면 좋았을 텐데 앞에 뭐가 더 붙어있네요. 没有라고 해서요. 没有는 없어요예요. 일반적으로 많이 틀리는 게 어떤 거냐면 有의 반대말도 음, 중국어에는 부정, 부정할 때 不라고 했지? 그래서 不有 하는 게 있는데요. 不有는 옛날 노래 제목이고요. 없을 때는 没有,不有라는 말은 없어요. 그것도 没有예요. 자, 이 친구 여자친구가 없어요. 그러면 我, 나는 没有, 동사 女朋友, 목적어 我没有女朋友 같이 해볼까요? 我没有女朋友. 여러분도 없으시죠? 큰 소리로 같이 해볼게요. 我没有女朋友.我没有女朋友. 자, 그럼 여자 직원분들은 조금 아깝잖아요. 나온 김에 男朋友 넣어서 남자친구로 대체 연습해볼까요? 질문 드려볼게요. 你有男朋友吗?你有男朋友吗? 남자친구 있으세요? 자, 있는 사람은 손 들고 我有男朋友. 저는 있어요. 없으신 분들은 왼쪽 손 들고 我没有男朋友. 다시 한번 我没有男朋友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질문 한번 볼까요? 동료가 또 묻습니다. 눈치가 없는 동료예요. 자, 那么 접속사인데요. 굉장히 많이 쓴 접속사예요. 那么 그러면이에요. 우리 그러면, 그래서 사성으로 그러면 那么你有车吗? 나, 那么你有车吗? 车는 뭘까요? 车는요, 우리가 장기판에서 볼 수 있는 자동차인데요. 이렇게 쓰려니까 서예하시는 분들이 너무 힘들어서 이렇게 글자가 간소화됐어요. 이게 간체 버전, 이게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번체 버전이에요. 你有车吗? 그러면 당신 차는 있어요? 여자친구 일단 없고 원아웃이고 투아웃일까요? 답변 볼까요? 아, 没有, 없어요. 你呢? 기억하시는 분 계신가요? 你呢? 라고 물으면 and you, 당신은요? 하고 생략해서 물을 수 있죠.
자, 그럼 이 친구가 묻는 건 나는 없는데 너는 있니? 였겠죠? 그러면 没有,你有车吗? 네, 또, 똑같은 질문을 또 하기는 번거로우니까 你呢 하고 간단하게 물었습니다. 자, 복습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차는 있어요? 那么你有车吗?那么你有车吗? 없으니까 没有. 있으신 분들은 有 하시면 돼요. 없으면 没有. 그리고 你呢? 당신은요? 자, 우리 동료는 차가 있을까요? 동료도 없네요. 중요한 부사가 하나 나왔는데요. 我也没有 라고 써 있어요. 자, 我没有까지 여러분 잘 하실 수 있고요. 가운데 딱 껴있는 也라는 글자는요. 也, 뭐뭐, 도예요. 무엇 무엇 도, 무엇 무엇 또한의 의미라서 我也没有라고 하면 우리말 어순 해석하시듯이 저도 없어요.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같이 해볼게요. 我也没有,我也没有. 삼성 삼성 나란히 나오면 앞에 거 이성으로 바뀌는 거 기억하시죠? 我也没有. 자, 답변 또 볼게요. 와, 굉장히 슬픈 답변이 나왔네요. 이 친구가 나도 차가 없어 라고 했더니 이 친구는 한술 더 떠서 什么也没有 라고 답변을 했어요. 우리가 회사에 내일 또 출근을 해야 되는 이유가 되겠죠? 什么가 뭐였었죠? 무엇. 맞아요. 근데 얘가 뭐라고요? 무엇 무엇 도. 그러면 합쳐졌으니까 무엇 도. 의역하면 아무것도 의 뜻이 되겠죠. 아무것도 없어요. 什么也没有.什么也没有. 자, 슬픈 표정으로 한번 같이 해볼까요? 시작. 什么也没有.什么也没有. 첫 질문부터 해볼게요. 我也没有.什么也没有. 자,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 다음 문장은 좀 즐거운 거였으면 좋겠는데 다음 문장은 이걸로 준비해봤어요. 자, 그러면 자꾸 없다, 없다, 없다 하니까 아니, 배대리는 차도 없고 남친도 없고 아무것도 없으면 그러면 什么? 무엇이 있어요? 你有什么?你有什么? 두 번 죽이는 질문이죠. 你有什么?你有什么? 그럼 뭐가 있어요? 자, 여러분 뭐 있어요? 생각해 볼까요? 지금 떠오르는 거, 여러분에게 있는 거, 저에게도 많이 있는 거, 우리에겐 이게 있어요. 我有时间,我有时间. 한자 많이 아시는 분들은 느낌이 딱 왔을 텐데요. 한자를 그대로 읽으시면 돼요. 시간. 그래서 我有时间. 저는 시간 있어요. 我有时间. 자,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질문부터 같이 시작. 你有什么?你有什么? 답변 자신 있게 我有时间,我有时间. 자, 마지막 문장입니다.
어, 지금부터는요, 아까 연습했던 동료와 나의 대화가 아니라 우리 많이 보는 글자죠? 甲方, 乙方, 그래서 갑과 을의 대화입니다. 자, 갑이 우리에게 묻습니다. 有问题吗?有问题吗? 问题라는 말은요, 한자를 그대로 읽으면 문제라는 뜻이거든요. 자, 有问题吗? 라고 물으면 뭐 문제 있어요? 라고 묻는 거예요. 우리가 막 뭔가 문제가 있는 사람처럼 이렇게 두리번 두리번 하고 있으면 무슨 문제 있나 자네? 라는 뭐 말로 쓰실 수 있는 표현인데요. 有问题吗?有问题吗? 자, 그러면 문제가 있으면 有问题일 거고요. 없으면 떠올랐나요? 없을 때는 不有는 아니에요. 不有 아니고 뭐였지요? 没有였어요. 자, 근데 이렇게 써있네요. 没有까지는 해결됐어요. 그죠? 没有 없어요. 근데 没有问题라고 하지 않고 没问题라고 했네요. 问题라는 목적어가 딱 있을 때는요, 没有 두 글자 다 하기 조금 번거로우니까 여기 숨어있는 有를 생략해서 没问题라고 직접 이야기할 수도 있어요. 没问题,没有问题 같은 말이 되겠죠? 입에 더 꼭 붙는 걸로 연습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질문부터 해볼까요? 자네 뭐 문제 있나? 你有问题吗?有问题吗? 자, 없으니까 没有. 그리고 목적어가 있는 경우 没有 다 쓰지 않고 没问题라고 하기도 하거든요. 같이 해볼게요. 没有,没问题. 시작! 没有,没问题까지. 자, 그리고 问题吗,有问题吗라는 표현은요, 问题에는 어, problem의 뜻도 있지만 question의 의미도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만약에 여러분에게 수업이 끝난 후에 大家有问题吗? 라고 묻는다면 선생님은 여러분 무슨 문제 있어요? 가 아니라 자, 여러분 어떤 질문 있어요? 의 의미로 쓸 수도 있다는 점. 그러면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大家 여러분 有问题吗? 질문 있으세요? 자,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돼요? 얼른 시선을 밑으로 내리고 빨리 가방을 싸면 되겠죠? 여기까지 오늘은 진행하도록 할게요. 여러분 모두 没问题일 거라고 믿습니다. 大家辛苦了, 수고하셨습니다.